자, 오 번 볼게. 해가 x는 오래. x는 삼이래. x는 삼. 해가 뭐지? 답이야, 답. 자, 일 번 볼게. 음, 오엑스는 십오냐. 이게 무슨 얘기냐면, x를 그 식에다 집어넣어서 그 등식이 성립하면 뭐라고? 해가 되는 거야. 알았어? x에다 삼 넣으니까 뭐야? 삼 곱하기 오는 십오 맞지? 그렇지. 얘가 해네. 당황스럽네. 일 번에 박잡이 답이, 답이 나오니까. 이 번 해볼게. 엑스 마이너스 이는 육이다. 어떻게 하라고? x 대신에 삼을 집어넣었을 때 그 답이 맞냐? x 대신에 삼을 넣으면 뭐가 돼? 삼 빼기 이는 일이잖아. 그럼 말이 안 되지. 이런 식으로 x 대신 삼을 집어넣었을 때 그 식이 성립하냐 이거지. 자, 오 번 한번 해볼까? 뭐, 지나간 오 번에 뭐야? 팔은 구 엑스 마이너스 일. 이거 말도 안 되죠? 삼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? 삼, 구, 이십칠, 이십칠에 일 빼면 뭐야? 말도 안 되잖아. 수. 그래서 답이 일 번. 됐지?